지금 생명의 삶을 보면요, 이게 구약을 갖다가 신약을 갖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말씀을 좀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가를 볼 텐데, 자, 미가 1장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것이라.
자, 이스라엘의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스라엘의 왕정시대에서부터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의 1대 왕이 누구였어요? 예, 사울 왕이었죠. 자, 사울 왕 나름대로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나중에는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또한 사울을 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이어서 그 가족 안에서 그 뭐죠? 그 가문 안에서 왕이 세워지는 게 아니라 아예 가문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2대 왕으로 누가 세워지게 되느냐? 이제 다윗이 세워지게 됩니다. 다윗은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인정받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겸손한 자였고 정직한 자였습니다. 실수했을 때 실수를 인정할 줄 알고요, 사람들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줄 아는 어떻게 보면 그런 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라고 하는 왕을 특별히 마음에 두시는 가운데 그 이후로 있어지는 모든 왕들을 표현할 때, 평가할 때 잘한 왕이었다, 못한 왕이었다라고 하는 기준이 누가 되어지냐면 다윗이 되어져요. 그래서 나쁜 왕, 이제 제대로 정치를 못한 왕, 우상 숭배했던 왕을 표현할 때는 다윗과 같이는 못했다라고 평가를 할 정도로 다윗은 좋은 왕과 나쁜 왕의 기준이 되어질 만큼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왕이 되어집니다. 자, 근데 다윗 왕 다음으로 누가 왕이 돼요? 솔로몬이 왕이 되는데, 자, 솔로몬은 지혜로 충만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도 지어졌지만 막판에 후반기로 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말과 군사력을 의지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과 더불어서 화친하기 위해, 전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방의 공주들을 많이 데려와서 정약 결혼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정약 결혼이 맺어지는 모든 이런 상황들로 인하여 예루살렘 안에 이방 신들이 자꾸 들어와서 섬겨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의 후반기는 오히려 이스라엘을 우상으로 물들게 하는데 앞장서는 잘못된 모습들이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게 있어요. 약속하신 게 있어요. 그래서 솔로몬을 이제 심판하지 않고 솔로몬 다음 때에 새롭게 왕이 될 그 대에서 이제 매를 들기 시작하시는데, 자, 그때부터 무슨 일이 생겼냐면 원래는 이스라엘이 하나로 이루어졌었거든요. 근데 솔로몬 다음에 아들이 왕이 되고서부터 이스라엘이 우리 한국의 북한하고 남한으로 나눠져 있는 것처럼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로 나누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10개의 지파로 이루어지는 가운데 우리는 유다 지파 니네들이 세운 왕은 우리가 복종할 수 없다라고 해서 새로운 나라를 북쪽에 올라가서 10지파와 함께 결탁하여서 이제 새로운 나라를 세워버리게 되죠. 자, 그리고 남쪽에 있는 유다는 자, 옆에 있는 작은 베냐민 지파와 함께해서 두 지파가 남유다라고 하는 이제 나라를 이제 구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북으로 나눠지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북이스라엘로 우리는 나라를 따로 챙기겠다, 세우겠다 해서 올라가 버린 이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명의 좋은 왕도 세워지지 않게 됩니다. 모든 왕들이 계속 우상숭배만 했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이방 나라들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왕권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다행히도 남쪽에 있는 남유다는 나쁜 왕들이 더 많았어요. 근데 간간히 좋은 왕들이 한 번씩 한 번씩 들어서면서 조금씩 조금씩 청소하는 가운데 연명하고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두 나라를 향하여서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셔요. 그게 구약에 나와 있는 선지서들이거든요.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 심판하실 것이다. 심판하실 것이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북이스라엘은 아예 듣지도 않고요. 남유다는 간간히 그런 상태로 시간이 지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다 참다 결국은 뭘 작정하셨냐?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북쪽에서 갑자기 강대하게 늘어나고 있는 제국의 형태를 갖추게 되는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완전히 망해버려요. 완전히 망해버려요. 근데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다 점령하고 폐허로 만든 다음에 밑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또?
남유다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그건 거랑 비슷한 거예요. 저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북한이나 남한이나 그냥 뭐예요? 그냥 코리아거든요. 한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먹었으니까 내친 김에 뭐까지 먹어보자, 남유다까지 먹어보자 라고 지금 남유다를 공격해 들어오고 있는 상황, 바로 그 상황에서 쓰여진 이 선지서가 바로 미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북이스라엘은 다 망해버렸고요. 그리고 남유다는 앗수르의 공격에 의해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풍전등화의 상황 가운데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그 상황에서 자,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등장해서 지금 이제 이 선지서를 쓰고 있는 거죠. 자, 이거 보니까 1절 뒤에 부분에 보니까 미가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자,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고요. 예루살렘은 남유다의 수도예요. 그러니까 두 나라를 향하신 묵시, 비전, 다시 말하면 환상을 통하여 보여준 모든 내용들을 지금 이 미가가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처음 내용이 뭐냐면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거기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자, 여기까지. 거의 대부분의 선지서들의 서론은 이 말씀서부터 시작해요. 뭐하라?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라고 해서부터 시작돼요. 결국은 그들이 이렇게 망가져 버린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 하지 않았기 때문에?
듣지 않았어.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러면 이 듣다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로 보면 hear이라고 하는 단어와 listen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단어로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 hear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그냥 뭐 하는 거예요? 어떤 소리가 들려질 때 청각적으로 들었다라고 하는 단어잖아요. 근데 listen이라고 하는 단어는 청각적으로 듣는 그 제한적인 감각하고는 좀 거리가 좀 멀어요. 어떤 내용을 포함하고 있느냐? 이제 애들을 키우다 보면 애들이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면 엄마 말 좀 들어라 라고 얘기하면 영어로 엄마 말 좀 들어, 내 말 좀 들어 그러면 영어를 뭐라 그래요? Listen to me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엄마 말 좀 들으라는 것은 청각적인 감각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용을 듣고 뭐 하는 것까지를 얘기해요. 예, 움직이는 것까지, 순종하는 것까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서 들으라는 얘기는 바로 그 단어예요. Listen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좀 들으라는 거예요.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라 그러냐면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어떻게 들으라? 그러면 자세히 들으라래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
제가 어린아이들 앞에서 제가 설교를 하면, 예를 들어서 다윗과 골리앗에 대해서 설교를 했다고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다윗과 골리앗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애들이, 초등학생 뭐 조그만 애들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애들이? 다 알아요. 들어도 몇 번 들었을 것 같아요.
많이.
뭐 수십 번 들었던 내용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잖아요. 근데 성숙한 어른들은 오늘 다윗과 골리앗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어른들은 반응이 달라요. 과연 이 말씀 안에서 어떤 말씀을 하시려고 할까라고 오히려 더 경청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 미련한 사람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말을 해놓으면요, 이런 얘기다 저런 얘기다 하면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느냐, 다 아는 얘기라는 거예요. 다 들어봤던 얘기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미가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지금 회개하라는 이 이야기가 한 번, 두 번 들었던 얘기였겠느냐는 거예요. 수십 번 들었던 이야기다라고 할지라도 지금 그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라?
자세히.
이제는 좀 자세히 좀 들으라는 거예요. 들으니까 나는 다 아는 이야기다라고 흘려듣지 말고 제발 좀 자세하게 들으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런 이제 신앙생활을 한 10년, 20년 하신 분들은 느낌이 있어요. 목사가 본문을 딱 정하는 순간, 아, 오늘은 이 얘기를 하겠구나, 감이 와요, 안 와요? 와요. <laughs> 오잖아요. 아, 오늘은 목사가 이 얘기 하려는 것보다 본문만 봐도 알아요. 제목만 봐도 알아요. 여러분, 이건 아직 뭐 하기 때문이에요? 안다라고 해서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 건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다 안다라고 해도 어떻게 들으라?
자세히.
자세히 들으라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들어야 할 이야기가 그 안에 숨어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제가 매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보여도 여러분 흘려듣지 마시고 자세히 들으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자세히 들으라는 거예요. 자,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어디에서? 성전에서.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이 어디에서 선포되어지고 있어요?
성전.
성전, 교회에서, 지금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야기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자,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셨대요. 얼마나 죄를 짓고 얼마나 하나님 답답하셨으면 지성소 안에 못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그냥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나오시자마자 뭐 하십니까?
강림하시.
강림하사 땅에
높은 곳.
높은 곳을 밟으셨대요. 여러분, 이 높은 곳이 무엇을 의미할 것 같아요?
여러분, 교만한 자의 마음입니다. 스스로 잘났다 여기는 자들, 스스로 다 안다라고 여기는 자들, 스스로 나는 이 정도면 깨끗하다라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없이도 내 마음껏 살아볼 수 있다라고 여기는 자들의 마음을 먼저 밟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심판의 첫 번째 대상은요, 교만한 자예요. 성도 되어진 자들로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항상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는 항상 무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낮은 마음, 높은 것부터 밟아버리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4절에 보면 산들이 녹고 골짜기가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오늘날 보면 우리 박동훈 집사님 계시는데 요 앞에서 요만한 야산 포크레인 한 2개 주면 며칠 걸릴 것 같아요? 뭐 한 3일 걸려요? 3일 정도 걸리잖아요. 요 조그만 야산이면요, 포크레인 하나 정도면요 한 3일이면 옮겨버려요. 없애버려요. 근데 이게 몇 년 전이냐면요, 약 한 3000년 전, 4000년 전, 3000년 정도 될 거예요. 2500년에서 2500년 전. 이 당시에는 포크레인이 없었죠. 땅 팔려면 뭐 써야 돼요? 삽으로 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이때 당시의 산과 골짜기는 절대 변하지 않고 옮길 수 없는 진리입니다. 근데 하나님 나타나시니까 우리 인간이 생각할 때에 변하지 않는 진리 같은 거, 절대 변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을 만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저는요, 은행은 절대 망하지 않는 걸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믿음이 언제 깨졌냐면 IMF 때 깨졌어요. 여러분, IMF 이전만 해도요, 은행 안으로 들어간 돈은 어떤다고 생각했어요?
안전하다.
가장 안전하다고. 은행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었어요. 모든 저만 그랬어요? 뭐 반응을 안 해주세요. 점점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IMF가 딱 되고 나니까요, 그때 당시에 무슨 은행이었지? 진짜 손가락 안에 드는 그 은행이 문을 닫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인생이 절대 무너지지 않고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무엇인가가 하나님이 일어서시면 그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마지막 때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 나라, 미국, 여러분 나라가 무너질 때가 올 거예요.
나라의 경계가 사라져 버릴 거예요. 여러분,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무엇인가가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 쓰시면요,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릴 거예요. 이런 일이 마지막 심판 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지금 그 말이에요. 자, 5절에 보세요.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왜 하나님께서 지금 성소에서 나와서 심판을 작정하셨느냐? 지금 이게 야곱의 허물, 이스라엘 족속의 죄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야곱의 허물이 뭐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여러분, 이 사마리아가 아니냐? 이 내용이 뭐냐면요, 그럼 이 스토리를 알아야 돼요. 자, 솔로몬 다음 왕 때 여로보암 그 다음 왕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잖아요. 근데 나눠지고 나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나라는 나눠졌지만 유월절이 딱 되는 순간, 자, 유월절이 딱 되는 순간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는 어디로 가야 돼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북이스라엘은 자기 나라를 세웠는데 유월절이 될 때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나라 사람이 남유다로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있는 왕이 마치 뭘 뺏기는 느낌이 들었냐면 백성을 뺏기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에 있는 왕이 뭘 생각했느냐? 다시는 예루살렘에 내려가지 않고 우리 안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해서 사마리아와 단에다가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왜 하필 만들어도 출애굽 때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얼마나 심판을 받았어요. 근데 그 금송아지를 두 개를 갖다가 사마리아다고 단에다가 딱 만들어 놓고 우리는 더 이상 예루살렘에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어디서 예배하자? 사마리아에서 단에서 금송아지 예배하면 된다라고 해서 그들의 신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저지른 죄가 뭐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사마리아에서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예배했던 그들의 모습, 우상숭배를 얘기하는 것이고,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로 만들었는데 이 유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성전 안에다가 뭘 들여놨어요? 이방의 신들을 들여놨어요. 신상들을 들여놓고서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예배하는 그 모습. 그래서 하나님은요, 더 이상 예루살렘에 세워진 그 성전을 성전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우상을 섬기는 산당이라고 얘기를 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왜 이스라엘이, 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런 심판을 받았느냐? 결론적으로 뭐 했기 때문이에요?
우상숭배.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6절에 뭐라 그래요? 이러므로, 그것 때문에 내가 이미 뭐 해버렸어요? 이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을 돌 들의 무더기 같게 이미 만들어버렸다라는 거죠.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예, 결국 너희들이 우상으로 인하여, 우상 섬기는 것으로 인하여 영적으로 간음한 그 모든 것에 대한 값을 그 지금 지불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자, 뭐가 중요하냐? 자, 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만들어진 이 예루살렘 성전도 그냥 뭐가 돼버렸어요? 산당이 돼버렸잖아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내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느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느냐도 중요할 수 있지만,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예배하는 것이 다르면 그건 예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닮교회 안에 와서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똑같이 드리고 있지만, 장소는 같을 수 있지만 지금 내가 무엇을 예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달라지게 되면요, 이건 예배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뭐가 중요해요? 장소가 중요해요? 예배하는 그 대상이 중요해요. 예배하는 대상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럼 물질을 예배하지 마세요. 인생의 성공을 예배하지 마세요. 우리 가족의 화목을 예배하지 마세요. 그걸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은요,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행복과 성공을 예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게 우상인 거예요. 여러분, 예배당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예배로 말미암아 열매로 누리는 것이 여러분들 인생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선물에 집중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에게 집중하는 것이다? 선물을 주시는 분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 있는 종교와 기독교의 가장 큰 차이예요. 세상의 종교는 뭐에 집중해요? 선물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가 더 돈을 많이 벌어보고 싶고, 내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가 보고 싶고. 근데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 선물을 주신 그분에게 집중하는 것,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에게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게 진짜 신앙생활의 방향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